<laughs> 모찌도 기분 좋지. 어머, 지금 내 몸에서 딴 애들 냄새가 나니까 모찌가 난리가 났어. Thank you. 여제의 행운품 감사합니다. 네? 아까 우리 다 방종, 방종하고 갔는데 어간지님, 그 손턱구님 방송 그 팬분이신구나. 우리 다 끝나갖고 집에 왔는데요. 아까 인사 다 하고. 아까 공식방송 그 캠을 손덕구님이 들고 있었고, 우리가 같이 있다가 이제 다들 이제 헤어지고, 어, 보호소 방송 끝나고 이제 그리고 다 헤어졌어요. 아마 차가 운전 중이실 거예요. 가면서 키시겠죠? 손덕구님이? 전주까지 가려면 힘들겠다. 되게 재밌어. <laughs> 살짝살짝 드립치는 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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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찌야. 모찌가 나한테 나는 냄새를 맡고 있나봐요. 음. 이게 보호소 갔다 올 때마다 우리 모찌가 너무 소중한 것 같아. 음. 모찌야. 언니 오늘 솔직히 두근두근 두근두근 됐죠? 응? 채도 오빠 뭐 옛날에도 봤잖아. 어, 채도 오빠 같은 남자면 좋겠어 진짜. 음. 그 정도만 되면 어디니? 박규선 개빠음님 안녕하세요. 강아지 산책도 나가요? 응, 나가요. 음. 안녕하세요. 우연히 예전 방송 봤는데 너무 팬, 팬 되어서 찾아봤네요. 어머, 유튜브에서 오신 거죠? 근데 공팔공, 공팔공사님 유튜브에서 오신 건가요? 음, 고마워, 학동아. 어머, 야매때 어디 아파요? 응? 사육칠칠 오사사사사사 육육칠님 어디 아파요? 강아지 좀 안고 해주세요. 눈 정화 좀 되게요. 팔이 서로 살짝 스치더라고요. 은근 터치. 아, 진짜? 음, 아까는 back hug도 할 뻔했어. 모찌야, 왜 엄마 가방 밟으면 어떡해. 엄마 그나마 이거 명품 이거 두 개밖에 없어. 음, 이거 밟, 이거 밟, 어, 밟고 다니는 거 아니야. 엄마가 잘 아끼는 거란 말이야, 모찌하고. 음.
음. 현성훈 양아치님. 근데 좀 양아치라는 그 닉네임 좀 바꾸면 안 될까? 너무 좀 이렇게 보기가 그렇다. 어? 모찌가 뭐라고 하잖아. 어? 자, 자. 분양 모르겠는데, 분양은 얼마나 하는지 모르겠는데요. 유기견 보호소 좀 다니면서 보시면 이쁜 애기들 많아요. 거기서 어, 그런 아이들 분양, 입양해도 괜찮은데, 분양 말고. 음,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서 있는 애들이 있어서 슬퍼. 아까 내가 산책하는 애 중에 앞에 안 보이는 진돗개 호동이라고 있었어. 어, 그러니까 안 보이니까는 앞을 못 보니까 우리가 길 안내를 했거든. 세대 오빠랑 같이 채용하고. 아, 내가 물도 잘 먹더라 진짜. 김팔공님 고마워요. <laughs> 음, 근데 이렇게 민팔공님 이렇게 작은 사랑과 정성이 모이면 정말 큰 힘이 돼요. 나는 그걸 믿을, 믿고 살 것 같아. 누나랑 대화하면서 전 너무 좋아요. 진짜. <laughs> 다른 비제이분들도 이렇게 어느 보호소나 다른 봉사활동도 많으니까 되게 노인분들 목욕시켜드리기 뭐 이런 것도 있고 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사람을 직접 상대하지 않아도 사람의 일손이 필요한 곳이 되게 부족한 데가 많더라고요. 보호소 말고도. 그래서 앞으로는 다른 봉사활동도 한번 해보려고. 그나마 비제이를 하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진짜 봉사를 위한 시간을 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 음, 맨날 이렇게 방송만 해서 아, 오빠 별풍선 감사합니다 이런 것만 할 수 없잖아요. <laughs> 응? 매주도 아니야. 그냥 한 달에 한 번은 진짜 하루 정도는 이 사회를 위해 봉사하는 마음, 그런 마음이 이제 비제이를 하면서 정말 느껴지는 것 같아. 세대 오빠랑 같이 산책한 애는 뭔가 무서운지 서서 있어서 결국 안고 있었는데. 맞아. 아, 걔네들은 그래. 걔가, 걔 아까 망고, 걔가 이름이 망고래, 망고. 근데 산책할 때는 잘 애들이 밖에 적응을 못하니까, 어, 또 버림당할까봐 그런가 봐. 근데 안고서 이렇게 막 걷다가 안고 걷다가 안고 했는데 갑자기 저기 쓰러졌다는 거야, 망고가. 그래갖고 최대 오빠가 어, 내가 뭐 잘못했나 하고 놀래가지고 계속 그걸 보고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음, 잘 그래도 괜찮아. 음, 잘 응급치료해서 괜찮더라고. 한결이 리아이. <laughs> 한결이 안녕. 모찌야, 한결 언니 왔어.
오늘 주말도 아닌데 퇴근하고 왔구나. 어, 다음에는 그 쿠키 재료를 사가지고 집에서 만들어야겠어. 응? 근데 모찌가 안 먹네. 시엄맘님 안녕. 여순이? 여순이 내일이나 나오겠지. 음, 음, 우리 애기 김모찌, 안 김모찌. <laughs> 어, 나도 하나 먹을까? <laughs> 안 먹고 가자. 엄마가 만들어 온 건데. 제가 만들었다. 과자. 하트! 여러분 사랑해요. 아. 쿠키를 안 먹네. 얘가 이 조그마니까 입맛이 까다로워, 되게. 응? 응? 두 살이에요. 두 살 넘었어. 지금 태어난 거는 이 년, 이 년 이 개월 조금 넘었어요. 나랑 같이 산 거는 이, 이 년 조금 넘었고, 어. 나 저녁 안 먹었는데? 잡쌌어요. 사투리지 뭐. 개동안. 모찌는 개껌 씹고 있어요. 아이고 잘 먹는다 우리 애기. 아, 맛있어? 모찌가 아, 아이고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와, 이거 손, 손가락을 쓰네 우리 모찌는. 우리 모찌는 손가락을 이렇게 쓰고 있다. 어. 저요? 저 아까 샌드위치 두 개 먹었어요. 어, 가자마자 보니까 샌드위치 두 개 주더라고. 음. 아니, 뭐, 뭘 해도 개를 붙이면 뭔가 좀 악센트가 되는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아, 악센트를 만드는 것 같아. 저 완전 동안이에요 보다는 저 개동안이에요 라고 하는 게 뭔가 좀 포인트적인 그런 <laughs> 느낌인가? 난 나이 많지. 몇천년면 한 살인데. 음.
아, 우리 애기 뭐 먹는 것만 봐도 너무 흐뭇해. 그치? 맛있어? 이거 엄마가 만들어 온 거면 안 먹니? 응? 오트밀 쿠키잖아 이거. 왜 안 먹어? 응? 아이고 아이고 잘 씹네. 아이고 잘 씹네. 아이고 잘 씹네. 아이고 잘 씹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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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먹어봐라. 엄마가 만든 거라니까. 모찌야, 엄마가 만든 거야 쿠키. 안 먹어? 자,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아이고 아이고 좋다. 이거 좋다. 가져갔다.